광명 시민 여러분, 또 그리고 오늘 보니까 성남에서도 몇 분이 오셨는데요. 아, 제가 지난번 대정부 질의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어, 주민들의 토지를 일방적으로 수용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개발하는 것은 정부가 지양을 해야 됩니다. 이제는. 그리고 특히 이번에 지정이 된 한 이지구는 어, 이 허벌판의 어떤 옛날처럼 그런 곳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장사도 하고 거기서 살기도 하고 또 그곳에 습지공원을 정말 사랑하면서 오랫동안 애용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택지를 조성한다는 그 그림을 보면 아파트가 정말 들쭉날쭉하게 마치 쥐가 파먹은 것처럼 그렇게 고층 주택들이 서게 되는데, 도시를 개발하더라도 반듯하게 다른 인프라와 함께 주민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저희가 대책위원장님과 그다음 우리 상인회, 어, 상인회 대표님 그리고 또 수석부위원장 이렇게 세 분과 함께 어, 그 국토부에서 공공주택 단장과 주민들의 의, 주민들의 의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은 첫 번째, 한 이지구의 이번에 공공택지, 어, 이것은 어떤, 어떤 변형을 하더라도 절대 불가하다. 그것이 우리 시민들의 절대 다수의 의견이고 광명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얘기다. 그래서 만약에 이것을 강행한다고 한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겠다. 그리고 광명시는 아마도 갈수록, 그때는 처음에는 협의했는지 모르지만 지금 분명히 반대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또 이것을 아마도 주민들의 의견을 이제는 충분히 알았기 때문에 인정고시를 비롯해서 모든 행정 절차에 절대 협조하지 않을 것이다. 맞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인정고시 광명시가 협조해야 될 행정 절차들이 있는데 이것을 광명시가 협조하지 않으면 이 사업은 진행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따로 시장한테 한번 말씀을 또 드리겠지만 일단 이 사업은 절대 불가다. 그런데 정부가 공공의 어떤 택지의 공급을 얘기를 하니까 우리도 사실 어떤 젊은 분들 그리고 약자들을 위해서 임대주택과 공공택지를 보급하자는 그 취지 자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광명시에 보면 이 공주단 국토부가 과거에 보금자리 때부터 계속 저질러 놓은, 저질러 놓은 자기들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쪽에 바로 지금 지정되어 있는 한이지구 바로 인근에 특별관리지역이라는 게 지정되어 있고 거기에 대해서 본인들이 환지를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환지 사업을 도와주면서 그 다음에 같이 함께 통합개발을 하면서 공공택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대안을 만약에 모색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광명 시민들이 아마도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겠나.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하자고 하면 저도 열심히 나서서 도와드리고 우리 시민들과 함께 광명시 그 다음에 보금자리 지역으로 고통받아왔던 특별관리지역의 주민들 그리고 국토부의 공공택지를 보급해야 된다는 그 공공의 이익이 다 같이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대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벌써.
네, 그래서 뭐 저희가 봤을 때는 아주 합리적인 대안을 저희가 제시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대안에 대해서 협의하자고 하면 모르되 지금 이 한 이지구에 대해서는 지역에 거기 수용 대상이 되는 주민들의 심각한 재산상의 피해 엄청나게 저평가됩니다. 그리고 그 지역을 안터 습지를 사랑하는 학부모들, 주민들, 그 지역 주변에 이 지역이 난개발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 우리 주공아파트 주민들, 그리고 그 지역에서 그동안 열심히 장사해 오신 상인들 모두가 대다수가 반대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면서 여러분의 의견을 제가 전달하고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